공정성에 대한 열망은 커지고 불공정에 대한 불만은 분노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성공포럼의 성공적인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를 통틀어 언제나 가장 중요한 공동체의 가치였습니다. 아, 공정성이 담보된 사회는 흥했고 공정성이 훼손된 사회는 체제 위기를 겪거나 아니면 붕괴했습니다. 아, 성장은 이 저성장으로 고통받는 우리 사회의 현 시대의 중요한 화두입니다. 아, 우리가 과거보다도 더 많은 자원, 더 많은 자본, 더 나은 노동, 더 높은 교육, 더 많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과거보다 성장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은 불평등과 불공정 그리고 심각한 격차 때문입니다. 자원과 기회가 편중돼서 제대로 효율을 발휘하지 못해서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 역량이 현실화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성장은 우리 기성세대가 살아왔던 고도성장 사회와는 달리 추가의 기회, 추가의 소득이 없는 사회이기 때문에 신규 세대들의 경쟁이 격렬해질 수밖에 없고 공정성에 대한 열망은 커지고 불공정에 대한 불만은 분노로 바뀌고 있습니다. 성장을 회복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현 시대의 핵심 과제입니다. 아까 송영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공정성의 회복이 성장의 토대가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기술혁명, 에너지 대전환, 산업 재편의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되 모두가 성장의 기회를 누리는 포용적 성장, 더 나은 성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공정과 성장은 따로 떨어진 대립되는 개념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정말 핵심적이고도 필수적인 개념이라고 생각됩니다. 공정과 성장, 성장과 공정, 나아가서 공정 성장을 향한 여러분의 노력을 치하하고 또 함께하겠다는 말씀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